내가 교제하는 이성이 나를 정말로 많이 좋아하고 진심이고 나를 사랑하는 걸까를 판단하는데 쓰기 어렵냐면, 여러분들이 어떤 사람한테 적용을 해보시면 상대방의 진심이나 상대방의 참거짓을 쉽게 판단하실 수 있는데, 이렇게 전문적인 내용을 제대로 알려드려도 이걸 잘 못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럼 왜 안 되시냐면 내 중심적 사고에서 벗어나서 내 기준으로 갖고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기준을 먼저 패턴적으로 파악하고 상대방의 기준을 갖고 나한테 적용을 해봐야 돼요. 오늘 진행해볼 상명학 인간관계 특강 주제는 사진은 이거 올려볼까요? <laughs> 남자가 여자를 진짜로 좋아하는 게 아닐 땐 순서가 달라진다. 이런 주제를 갖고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외부 이제 구독자분들이 이제 질문해 주신 것 같고 짤막하게 특강을 진행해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궁금해 하시는 분들 많은데, 특히 이제 젊은 청춘 남녀분들이 20, 30대 분들이 상명학 회원분들 또는 구독자분들이 많아서 이성관계 상대방의 진심에 대해서 알고 싶어 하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저는 그냥 일반 연애 유튜버라기보다는 그래도 이런 고전 심리학, 특히 대인관계 관련한 심리학 가리키는 선생님이라서 어쨌든 학문적인 근거를 갖고 한번 좀 쓸모 있는 내용들을 한번 전달해 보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교제하는 이성, 그 상대방의 진심을 알고 싶으시면 저 사람이 진짜로 나를 좋아하는 걸까? 많이 좋아하는 걸까? 사랑하는 걸까? 이런 걸 알고 싶으시면 아이러니하게도 먼저 뭐가 진짜로 좋아하는 걸까라는 사랑의 정의부터 분명히 기준을 세워야 합니다. 왜 그러냐면, 사람마다 나는 어떻게 해주는 게 사랑이다. 우리가 사랑이라는 걸, 어떤 진심이라는 걸 이렇게 실제로 물리적으로 보거나 만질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떤 기준을 갖고 측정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기준을 먼저 가져야 되는데 이게 사람마다 조금 다릅니다. 예를 들어서 이걸 궁금해하신 분이 상대방과 어떤 결혼을 이렇게 꿈꾸시는 분이라면, 나는 상대방하고 결혼하고 싶은데 상대방은 나하고의 결혼을 부담스러워요. 그럼 뭐라고 생각하시겠어요? 아, 나 진짜로 사랑하는 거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그래서 어떤 분들한테는 결혼의 여부가 상대방이 나를 진짜로 좋아하는 걸까의 마음을 측정하는 기준이 될 거고, 또 이제 또 <laughs> 또 요즘 꽤 많은데 이렇게 선물, 비싸고, 이쁘고, 귀한 이런 선물을 나한테 사주는 걸 갖고 상대방의 진심을 이렇게 판단하신 분도 계십니다. 아주 틀린 얘기는 아니고. 그러니까 어떤 분들한테는 나한테 돈을 안 쓰고 보통 일명 가성비 남이라 갖고, 김밥 천국으로만 나를 돌린다거나 생전가도 기념일날 선물 하나 안 사준다거나, 아 그러면 나 사랑하는 거 아니다, 이럴 수도 있고, 또는 같이 자신하고 시간을 함께 해주는 그 시간을 얼마나 많이 할애하느냐, 이런 걸 기준으로 잡는 분도 있고, 나를 위해서 희생하고 양보하는 것, 또는 자신과 인생의 사적인 부분, 사생활, 이런 것들을 함께 공유하고 비밀이 없는 것, 이런 걸 기준으로 삼는 분도 계십니다. 어때요? 이제 들어보시니까 제각각이죠. 예, 맞습니다. 이렇게 이런 걸 어떤 사람이 나를 좋아하느냐를 따질 때 그걸 측정하는 기준이 획일적으로 정할 수가 없는 겁니다. 네티즌 분들 흔히 얘기하신 대로 사바사 케바케, 사람 by 사람, case by case. 예, 딱 맞는 말이죠. 그런데 이제 어쨌든 뭔가 분명한 기준을 가지면 상대방의 마음을 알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이런저런 심리학이라든가 관계학 이런 부분의 어떤 학문적인 기준을 물어오신 분들이 계시는데, 그래서 먼저 착각하기 쉬운 것부터 말씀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예전에 한때 좀 유행했던 책입니다. 들어보셨나 모르겠는데, 전직 FBI 수사관이 이야기하는 바디랭귀지 분석. 여기 밑에 보면 상대방의 몸짓과 표정만으로 속마음을 꿰뚫는다. 약간 이래서 바디랭귀지 분석을 갖고 상대방 마음을 알 수 있네 없네 이런 것도 있고요. 또 이것도 한때 유행했던 또 유명한 건데, 옛날에 라이투미라는 미드가 유행한 시절이 있었습니다. 거기에 보면 실제로 존재하는 이제 심리학자를 이제 롤 모델 삼은 미드인데, 일명 micro expression이라고 해갖고, 미세 표정 분석이라고 해서요. 상대방의 얼굴의 표정, 감정의 분석만으로 상대방의 진실, 거짓을 알아낼 수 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유행하던 시절도 있었습니다. 그 외에 유사한 것들이 많아요. 일일이 거론하기 힘들 정도입니다.
프로 gambler, 포커 플레이어가 얘기하는 상대방의 마음을 읽는 독심술. 어디서 한 번쯤 다 들어보신 것 같죠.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이 아주 쓸모없다는 뜻은 아니지만 왜 그 중에 어떤 것도 정론적 주류 심리학에서 이야기하는 진실 거짓 여부의 판단 기준 또는 이런 것들의 어떤 주류 학계의 정론으로 채택되지 않았는지를 살펴보시면 효능을 금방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왜 저런 것들, 좀 전에 말씀드렸던 바디랭귀지 분석, micro expression, 미세 표정 분석, 또는 어떤 독심술, 왜 이런 것들을 갖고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내가 교제하는 이성이 나를 정말로 많이 좋아하고 진심이고 나를 사랑하는 걸까를 판단하는데 쓰기 어렵냐면, 앞서 말씀드린 싸바싸 케바케 때문입니다. 개인적 특수성, 사람마다 기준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어떤 획일적인 것 갖고 상대방을 파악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이걸 잘 생각해 보시면 여러분들이 블라인드, 직장인 사이트인 블라인드라든가 네이트판이라든가 남초 여초 같은데 글을 올려서 내 남자친구가 내 여자친구가 나한테 이렇게 하는데 저를 진심으로 사랑하는 게 맞을까요? 이렇게 물어보서 일반 상식, 일반 관계 상식의 빅데이터를 기준을 가지고 내 연인이 나를 진정으로 사랑하는 게 맞는가를 다른 사람한테 상식적 시각에서 물어보는 것도 안 맞는 게 당연합니다. 왜 그런지는 이해되셨죠? 예. 바디랭귀지 분석이라든가 표정 분석이라든가 어떤 다른 어떤 패턴 분석 이런 것들이 의미가 없는 게 아니고 싸바싸 케바케라는 개인적 특수성 때문에 사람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걸 알려주는 상명학의 좋은 격언이 있는데, 내가 주고 싶은 것이 아니라 상대가 받고 싶어하는 걸 건네는 게 선물이다. 이런 가르침이 있거든요. 이건 우리 인간들이 어떤 걸 해석할 때 원래 선물은 남이 받는 거니까 남이 좋아하고 남이 받고 싶은 걸 줘야 되는데, 우리가 그렇게 객관적으로 다른 사람의 입장에서 사물을 바라보는 능력이 부족하다 보니까 내가 주고 싶은 선물, 내가 줄 수 있는 선물을 줘놓고서 어때? <laughs> 고맙지. 그래서 흔히 얘기한 대로 어때? 내가 너한테 선물이야. 나 너한테 선물 같은 사람이지. 스스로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상대방 입장에선 이거 웬 개똥 같은 소리냐 황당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우리가 선물 줄 때 생기는 이런 착각처럼 이런 인간의 자기 주관적 해석 시각을 갖고 잘 역이용하시면 이걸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 기준에서 나한테 이렇게 해줘야 나는 나를 사랑한다고 믿을 텐데 왜 저 사람은 나한테 이렇게 안 해주지? 이렇게 판단하면 무조건 틀릴 수밖에 없고요. 상대방 시각에선 상대방에서는 소중하고 중요한 사람한테 어떻게 자신의 감정과 사랑을 표현하는지 그걸 파악해서 그걸 갖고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이때 상명학에서 추계라는 개념을 얘기하는데요. 추계. 한문이에요. 뭐 굳이 한문까지 적을 필요는 없고, 뽑을 추 10개 이런 한문을 써서 추계라고 하는 추계의 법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어떤 거냐면 보통 네 가지예요. 돈, 순서대로인데요. 1순위가 돈, 2순위 시간, 3순위 감정, 4순위 체력. 이렇게 해서 어떤 사람의 미래의 결과를 알고 싶으시면 그 사람의 추계의 에너지, 요 네 가지를 추계의 에너지라고 합니다. 욕조라는 그 욕조 있죠. 화장실에 가면 물을 담아놓는 욕조에 마개가 있잖아요. 그 마개를 딱 뽑으면 물이 어디로 가겠습니까? 그 열려진 구멍을 향해 다 쏟아지잖아요. 그래서 그 사람의 인생 에너지가 어떤 구멍으로 빠져나간지를 보면 그 사람의 사람 됨됨이와 생활 패턴과 미래의 결과를 알 수 있다. 이게 추계의 법칙인데 요 순서대로 대부분은 일반 빅데이터적으로는 돈, 시간, 감정, 체력의 순서대로 중요도를 둡니다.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그 사람이 나만 사랑하는 건 아니거든요. 부모님, 가족도 있고, 뭐 동료도 있고, 오래된 친구도 있고, 예? 뭐 형제도 있고, 그 사람한테도 나 이외에 중요하고 소중하게 여기면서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또 그 사람들하고 어떤 관계도 맺겠죠? 그리고 소중하고 중요한 사람들이니까 결국 어떻게 돼요? 이렇게 추계 에너지를 그 사람한테 쓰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걸 갖고 판단하시면 됩니다. 오늘 강의 주제에 제가 그걸 아까 써놨을 거예요. 남자가 여자를 진짜로 좋아하는 게 아닐 땐 어떤 현상이 나타난다? 순서가 달라진다. 순서가 달라진다.
예를 들어 해봅시다. 내 남자친구가 있고 그 사람에도 나 이외에 친구라든가 형제라든가 소중한 사람들이 있고 그 사람들한테 이런 자신의 인생 에너지, 축의 에너지를 투자를 할 텐데 이게 보니까 아, 이 사람은 자기가 소중한 사람한테는 돈을 쓰는구나. 예를 들어서 뭐 선물을 많이 하는구나. 그걸 알게 됐단 말이에요. 근데 이 사람은 그래서 자기가 소중한 사람한테는 돈을 쓰고 선물을 주는 것으로 자신의 진심을 표현하는 사람이란 걸 파악을 했는데 이 사람이 나한테는 시간을 많이 쓰고 돈이 2순위야. 그럼 어떻게 돼요? 순서가 달라졌죠. 그렇죠? 다른 이 사람은 원래 소중하고 중요하게 여기고 사랑하는 사람한테는 자신의 그 마음을 표현할 때 돈을 많이 쓰고 선물을 사주는 것으로 표현하는데 나와는 시간을 함께하는 것, 시간 투자를 많이 하는 것으로 나한테 사랑을 표현한다? 그럼 이렇게 순서가 달라졌죠. 그러면 뭐가 된다? 예. 슬프게도, 예. 당신의 연인은 당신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게 아닌 겁니다. 왜 그러냐? 여러분들 한 번씩들 들어보셨을 텐데 우리는 특수성인, 앞서는 싸바싸 케바케라는 개인의 특수성을 갖고 해석을 했는데 여기서부터는 일반적인 측면을 갖고 해석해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한 번씩들 다 들어보셨겠지만 서양에 그런 속담이 있습니다. 소금은 어디에 넣어도 짜고 설탕은 어디에 넣어도 달다. 어떤 한 사람이 살아가면서 사람을 사귀고 그에게 자신의 인생의 에너지를 쓰는 패턴은 쉽게 바뀌지 않습니다. 그 사람 됨됨이의 습관 그대로 나오기 때문에 그게 쉽게 사람 따라 바뀌지 않아요. 한국식으로는 이런 말도 있죠. 속담에. 안에서 새는 바가지 밖에서도 샌다. 똑같습니다. 뭐 동그란 그릇에선 동그란 사람이 되고, 예? 세모란 그릇에선 세모란 사람이 되는 물과 같은 사람이 되라. 그건 이론이고요. 그게 어려우니까 그런 사람이 되려고 하는 거고요. 그래서 그 부분을 갖고 여러분들이 사실 조금 센스가 있는 분들은 이렇게 순서가 다른 것, 즉 사람을 대할 때 다른 소중한 사람한테 대화할 때와 나한테 할 때가 뭔가 좀 다르네, 이렇게 센스가 있는 분들은 벌써 느끼셨을 수도 있습니다. 그걸 보통 상명학에서는 형감, 형체감이라고 합니다. 대단한 개념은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어떤 복도를 걸어갈 때, 뭐 카페든 뭐 어떤 뭐 백화점이든 복도를 걸어가는데 복도 이제 벽에 그림 액자가 여러 개 쫙 이렇게 걸려 있어요. 그때 다른 액자, 다른 그림 액자들은 똑바로 걸려 있는데 유독 한 개의 액자만 삐뚤게 걸려 있으면 여러분들이 그 액자를 유심히 관찰하면서 지나가지 않고 그냥 앞만 보고 걸어가시더라도 본능적으로 뭘 알 수 있냐면 어떤 이질감, 불편감 때문에 저 액자는 삐뚤어졌네라는 걸 자동적으로 포착할 수 있거든요. 이게 우리가 진화 속에서 위험한 신호를 포착하기 위해서 평소와 다른 신호, 이질감을 위험한 신호로 본능적으로 포착하기 위해서 가지고 있는 건데, 이게 바로 여러분들이 잘못 알고 계시는 감의 촉, 그 불투명하고 비과학적인 감의 촉이 아니라 소위 현대 과학에서 얘기하는 직관적 판단에 해당되는 것의 실체입니다. 이걸 상명학에선 이질감의 개념, 이런 걸 현감이라고 얘기하는데, 그래서 벌써 그 당신의 남자친구나 여자친구가 당신한테 보내는 뭔가의 태도가 순서가 달라서 이상한 걸 느끼셨다면, 상명학적 개념으로 현감을 느끼셨다면 벌써 여러분들이 의심을 하셨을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요런 개념을 알고 계시면, 요런 개념을 알고 계시면 앞으로 여러분들이 사람 판단을 한다거나 또는 더 나아가서 오늘 사무실 분위기가 좀 이상한, 야 무슨 일 있었냐, 야 뭐 또 깨졌냐, 야 누가 사고 쳤냐, 요런 느낌도 아주 금방 포착하실 수 있습니다. 뭘로? 현감으로. 단 여기에 전제되는 개념이 있습니다. 상명학에서 출계라고 얘기하는 개념입니다. 이건 나올 출자, 세계 할 때 개자라서요. 요건 무슨 뜻이냐면 오늘 판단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어떤 사람한테 적용을 해보시면 상대방의 진심이나 상대방의 참거짓을 쉽게 판단하실 수 있는데, 이렇게 전문적인 내용을 제대로 알려드려도 이걸 잘 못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럼 왜 안 되시냐면 출계가 안 되시기 때문에. 출계라는 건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죠? 나는 나와 시간을 많이 함께 해주는 걸 갖고 나를 많이 사랑하는구나 판단하는 사람인데, 저 오빠는 나한테 시간은 많이 투자하지 않고 맨날 바쁘다고 하고 자꾸 돈으로 때우려고 든다. 선물로 때우려고 든다. 백화점 상품권으로 때우려고 든다. 아, 그러니까 나를 진정으로 사랑하지 않는구나 라고 판단하는 건 누구 판단, 누구 기준이에요? 내 판단이죠.
근데 사람은 나와 똑같지 않다고요. 나와 똑같지 않기 때문에 남이고 타인이라서 남과 상황을, 다른 사람과 외부 상황을 과학적으로 올바르게 판단하려면 출계, 즉 내 중심적 사고에서 벗어나서 내 기준으로 갖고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기준을 먼저 패턴적으로 파악하고 상대방의 기준을 갖고 나한테 적용을 해봐야 됩니다. 이렇게 나를 내 기준을 벗어나는 그런 판단을 하려는 이런 접근을 상명학에서 출계라고 합니다. 오늘 여러 가지 배우셨죠? 예, 오늘 상명학 용어나 개념들, 예, 추계도 배우셨고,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형감, 형체감 이런 것도 배우셨고, 그 다음에 출계 이런 것도 배우셨고, 예, 이런 것들을 잘 기억을 해두시면, 예, 공부하시고, 예, 연애하시고 사회생활하는데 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저는 평상시에 매일 수업하면서 정규 진도 나가기도 벅차서 지금도 이거 빨리 또 진도 나가기 전에 잠깐 하고 있는 건데, 그러는 기본적인 저는 이제 포지션은 선생님이지만 그래도 유튜버가 아닌 것도 또 아니라서 어쨌든 외부 요청 질문을, 예, 좀 짧은 시간이나마 선생님의 포지션에서 나름대로 과학적 시각을 갖고, 예, 한번 풀어봤습니다. 예, 이렇게 앞으로 상명학 같은 이런 고전 심리학 바탕의 과학적 파악을 갖고 접근을 한번 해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시니까 조금씩 공부들 한번 해보세요. 예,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